오늘 또 낚시를 합니다. 여기.
뭐냐? 이거는 별로 저기 뭐 없어. 저 가가지고 카가지고 해도 돼.
아니, 그래 이건 다
이거
아니, 아, 이 안에 알이 아까우니까.
아니요.
이거 아깝다고 이거 버려야 돼.
어, 어, 그게 맛있는 거야, 아니야.
이거 버려야지.
아니야, 아니야. 이것이 걔는 이게 최고야.
자, 버려. 자기 이제 버려 버렸으니까.
버려 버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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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국물 맛이 이것이 때문에 먹은 거야. 이거 이것 때문에 국물 맛이 먹는데.
다 버릴 뻔했는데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는 아까운 거야.
여기서 이 차를 만나리라고는. <laughs> 저 고양이 저번에 저 여기 민지영 티비에 쥐가 들어왔다더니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기 시작했나?
빨간색 물가루에다가 음, 백숙하게 문어 백숙 보양식.
밀가루에다가 어휴.
자기도 감기 걸리고 언니도 감기 걸려가지고. 그죠? 깨끗이 빨아졌어 이제.
어, 한 마리만 해도 엄청 크다. 그래서 막 잡고 있는 거 이만 원어치면 엄청 싸다.
응.
세 마리, 세 마리.
백이십, 백이십 그램?
응. 음.
엄청난 큰 거야. 이게 삼 킬로그램가 넘을 것 같아.
응. 이거하고 저 밥, 백찐밥을 같이 먹는 거야 나중에.
응. 밥하고 말아서도 먹고.
어릴 건데 이라고. 도이치가 막 독일인데. <laughs> 소방차를 가지고 캠핑카를 만들었거든 진짜로. 이야, 튼튼하게 생겼네. 어, 오,
젓갈 안전히 멸치 젓갈을 여기 이 사장님은 매운 고추.
멸치 젓갈을.
응.
형님, 처음부터 완전히
아, 그래야 되겠네. 아니, 언니 내가 찍고 오면 돼. 다 했어.
이 고추는 통째로 해야 돼.
와, 이렇게 하는구나.
응.
아니, 썰으면 안 된다니까 이것을.
아니야, 썰어야지 매운기가 확
아니,
아,
나고.
더 잘 알아, 더 잘 알아. 아, 짜는 음식을 김치도 짜는 거를 가지고.
이게 뭐죠? 이것은 시금치하고 실버리터요.
이건 시금치고요. 이건 실버 비트예요. 실버 비트.
비트.
응.
그저 근데
이쁘다. 이게 뭘까 세상에. 우와.
도리뱅뱅이 통째 다 먹어야 돼 이거.
잠깐 잠깐 나, 나 사진 사진 사진.
따실 때 모아야 돼.
그래, 맞아, 맞아.
도리뱅뱅이. <laughs> 진짜 비싼 고양이가 여기서는 완전히 천대 받고 했던 천지가 비싼 고양이. 형, 형, 어휴, 형. 오, 사백짜리 딱지를 끊었네요. 사백짜리 신호위반 딱지를 끊었어요. 경찰한테 신호위반 사백짜리 딱지를 끊었어요. 사백 드람비가. 그게 훨씬 더 저렴할 때 유럽에 나간 것보다도 나가서 새로 가는 것보다 여기서 하는 게 훨씬 더 저렴해요. 그랬더라. 오일값, 모든 오일값하고 모든 오일하고 부속은 내가 사다 주고 인건비만 구만 원 달라고 그러네요. 작업한 김에 오늘 라이닝도 갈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를 갈고 있어요.
고추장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고추장?
예.
당신 지금 뭐 만드세요?
모로코에서 고추장 한번 담아보려 합니다.
네. 고추.
자, 이게 모로코에서 매운 고추래요.
아, 별의 별걸 다 하는 거, 별의 별걸 다 해, 그냥.
이거 화이트 와인. 아까 그거 똑같은 거.
이라는 거죠.
어, 와인.
예, 그 소금에 넣는 거.
예, 이거 그 우리나라 소주 대신으로 좀 넣어보고, 이거
어,
꿀?
소금, 그 우리 물엿이 원래 들어가는데
예, 꿀.
아이, 꿀이 낫지.
물엿이 없기 때문에 꿀을 좀 넣고, 어, 간장 좀 넣고, 속 왕소금 좀 넣고, 우리 이거 된장하고 마늘 좀 넣고, 여기 봤더니 이게 그 대추가루래요.
꿀이 훨씬 고급이지. 응.
대추.
예.
이거 대추가루는 몸에도 좋으니까 한번 넣어보고, 이게 볶, 그냥 콩가, 대두 콩가루라는데 이게 볶, 내가 눈에 보기에는 볶은 콩가루거든. 한번 먹어보면 알고 될 것 같아.
한번 먹어보면 알지 뭐.
예, 그래가지고 한번
예.
쭉쭉쭉쭉.
이거 이렇게 나왔어.
음, 이거 빼고.
몇 통 나왔어?
하나, 둘, 셋. 하나 더 나왔고. 저기
음. 맛은 괜찮아?
한번 드셔보세요.
야, 괜찮게 나왔다.
이거 알타리 김치 담으려고요.
예. 알타리 김치요.
예.
몇 번 담아 먹었죠?
예, 맛이 괜찮더라고요.
부드럽고요.
예.
예.
음, 절여서 씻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끝인가?
예, 예.
맛있겠다.
한국에 계신 우리 분도 그 이 무, 빨간 무 보면 김치, 이 김치 이렇게 한번 담아 드셔봐요. 그다지 맵지도 않고, 어, 더 나, 알타리보다는 연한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음. 아, 오늘 또 거하게 한상 차렸네요. 이거 놀, 여기 저 휴양으로 온 게 아니네, 형님.
<laughs> 그렇지.
응? 음, 날마다 이거 뭐, 몸보심 하는 것 같아.
아, 이제 또 유럽 가면 또.
음, 맛 괜찮은데?
어, 여러분.
일 킬로그램에 칠 그램이면 칠천 원이다. 만 원, 만 원, 만 원인가? 아니, 아니, 천 원인가? 팔 그램이면 얼마야?
팔 그램이면은 천삼백 원.
천삼백 원어치 이게. <laughs> 응?
여기도 사십 그램짜리도 있는데 이거 팔십 그램짜리 제일 좋은 거 사봤거든요.
응.
근데 이제 맛은 어떨란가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그러고 내일 참기름, 참기름 하려고 또 혹시?
아, 참기름 그 짜는 기계는 여기 없더라고요. 아니, 깨소금 하려고요.
제발 거, 거기서 끝내요.
섞어가지고.
참기름까지 짜지 말고.
기계가 없어요. <laughs>
네. 다 해먹은다, 우리. 오늘은 짬뽕입니다.
어.
짬뽕.
내 이놈 짬뽕 그 서울했다.
<laughs>
여보, 숟가락 가지고 와야 돼.
사장님이 집을 얻은 것.
음. 사장님이 집을 얻어가지고 우리가 이런 걸 해먹는 거예요. 짬뽕도 해먹고. 집을 안 얻었으면 할 만한 공간이 없잖아요. 여보, 오늘은, 오늘은 왜 왔습니까? 시장에?
오늘 그 생선 멸치 좀 사가지고 젓갈 한번 더 담으려고.
네. 젓갈 담고, 또 마늘장아찌 담으려고요? 갔다 와서, 갔다 와서 사요. 갔다 와서.
아, 저.
얼마?
십삼.
십삼, 십삼 드람. This is one kilo?
어. 어.
어, 이거 싸다야. 그러면 저번, 저번에 이십 드람 했었잖아.
어. 그러면은, 어. 잠깐만, 잠깐만.
육 킬로그램 샀네, 멸치를.
육 킬로그램요?
어, 많이 샀어.
많이 샀네.
너무 화려하다, 꽃이. 꽃처럼 보여요. 과자가.
여기 나라의 정통 과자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아? <laughs> Thank you.
이거 한번 줘봤어요, 이거.
응?
제가 한번 맛 한번 봐볼게요.
네.
안 하자.
아, 아.
응? <laughs> Thank you. 약과에다가 설탕 바르는, 꿀 발라놓는 거야, 똑같다.
응. 그런, 그런 거, 그런 거 같은 맛이네.
음, 이거와 똑같은 거다. 예. 음, 맛있다.
진짜 뭐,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그래서 직접 만든가 봐. 음.
간장.
간장 다 됐어요?
간장을 하는, 예, 마늘장아찌. 자기 유럽에 가서 식량.
마늘장.
그리고 어저께는
<laughs> 유리에 가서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우리 모로코가
야, 이건, 이거, 이런 많이 젓갈 가져가지고 너 미쳤다 할지 모르겠다, 사람들이.
아니, 이제 여기, 여기 사장님 거하고 같이 그래도 여기 언니네가 이게 집을 얻어가지고 있어서 이런 거를 해야지.
음, 여기서 만만히 준비를 해가지고. 음,
안 그러면 하기 힘들지.
그렇지.
네, 이 절여진 멸치인데 이렇게 싱싱해요.
<laughs>
여기 이게 굉장히 많이 잡힌 것 같더라고요, 모로코가.
응, 음.
집에서도 하지도 않았는데,
닭칼국수 해가지고 먹으려고?
응, 그래도 언니네가 집을 얻어가지고 별거 다 해먹네.
그래서 닭칼국수에 들어갈 살을 또 바르고 있어요. 오늘은 닭칼국수. 술병도 나오게.
음, 그것도 또 이 귀한.
<laughs> 어, 그래도 음, 이게 닭칼국수까지 먹으려고 생각도 안 나네. 음. 자기 여기 부추. 와, 너무 조금 들었다, 부추가. 자기 오늘 쌀가루는 뭐한지 산다고 그랬어?
아, 가래떡 한번 해보고 볼게요.
가래떡?
예, 이거 꿀이 많아가지고. 아니, 여기가 배추가 있네.
배추도 있네.
<laughs> 배추가 숨어져 있어. 모로코에서 이게 콩나물콩이더라고요. 제가 콩을 깨끗이 세척한 다음에 하루 정도 물에 불릴 겁니다.
오, 고기지.
예, 오늘은 콩비지찌개예요. 콩비지. 생콩을 뭐 해가지고 갈아가지고 한 거니까 맛있게 드세요. <laughs> 콩비지.
오늘은 떡국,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여기 모로코에서 이렇게 쌀가루가 이렇게 판매하더라고요.
응, 응, 응.
네. 그래가지고 제가 성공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떡국을 한번 어, 해보려고 지금 네, 한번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떡을 만들어 가지고
근데 이 쌀가루가 우리나라 쌀가루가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소속이 있어.
<laughs> 시루가 있어가지고 시루로 이렇게 쪄야 되는데 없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막 맞다네.
이렇게 멸치인데 이렇게 싱싱해요.
이거 모로코 멸치인데. <laughs>
근데 이거 젓갈도 담았는데 이번에는
응.
오뎅, 오뎅 이걸 넣고 오뎅
멸치야. 응.
어묵, 어묵.
한번 어묵 <laughs> 또 일본말이다.
어묵. 어, 어묵 만든다고?
어, 어묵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아, 별거 다 만드네 진짜.
그리고 오징어 이렇게 넣고 야채 이렇게 넣고 갈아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오징어하고 야채하고. 어?
맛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처럼 쫄깃쫄깃한 맛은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비스무리하게 <laughs> 완성됐습니다.
무슨 음, 또 멸치 무침,
생무침에, 어, 멸치회, 멸치회.
멸치에 회무침. <laughs> 별의별 거 다 해먹네 우리 형님. <laughs> 아따, 어묵 간제 한솥이네.
예, 한, 한솥 됐습니다. 아, 이거 떡국, 떡국 어묵 어묵 <laughs> 떡 넣어가지고 어묵 어묵 해봤어요. <laughs> 야, 뼈 고르고 이렇게 갈아가지고 오뎅, 어, 아니 오뎅이라 했다, 이거야.
응, 응.
오징어 넣고 이렇게 갈아서 반죽해가지고 완성했습니다.
<laughs>
짠! 오늘 미션 완성.
떡국 끓여볼게.
응, 떡국 이제 한번 그래도 먹어봐야지. 어쨌든 완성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응.
입에 쭉 붙기는 한데.
음. 떡볶이 맞아?
음.
음. 오뎅, 저건 어제 만든 오뎅하고 음. 떡하고 오늘 떡볶이를 끓였어.
음. 음.
라면 잘 하나 넣어야 되겠다.
제가 여기 모로코, 모로코에 와서가 아니라 여행 와서 보니까 이런 마른 그 나물 종류 있잖아요.
이것이 다 했네. 응, 응,
부피도 별로 많이 잡아먹지 않고 이런 거 가져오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예, 나물이 의외로 먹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응, 응,
이렇게 이쪽에는 나물 종류가 뭐 시금치 외에는 그다지 많지가 않으니까.
응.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통으로 양념을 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오면은 변질도 않고 좋더라고요.
응, 응.
고춧가루도 큰 통, 저렇게 쌀을 가지고 오고 싶으면 이렇게 쌀, 쌀도 이렇게 통으로 하니까 변질이 안 되고, 또 중요한 거 이거 있죠.
우리, 응, 응. 통에,
이거 이거 통멸치도 괜찮고 그 알 그 진액 있죠.
응, 응, 응.
이게 있으니까 육수 요리하기에는 너무 편한 것 같아요.
팩, 응. 계란 풀고, 오늘은 닭게장. 아, 물안개가 엄청 끼네요.
오늘은 감자 수제비, 감자 옹심이 수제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한번 해볼까 싶어요.
감자 옹심이.
음.
이거 알찬이가 선물한 거 이거 요긴하게 쓰고 있네요.
어, 제가 안 그래도 그 이야기 했어요. 진짜 솔찬이 엄마 고마워. <laughs> 진짜 진짜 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감자 간 거하고 전분 그 내리는 거하고, 어, 그러니까 섞어서 치대해가지고 반죽을 해가지고 이렇게 옹심이를 만들어서 집어넣습니다.
안 건넨 거? 응. 이건, 이것도 뭐 서비스야?
이거는 서비스로 감자전. 완성품.
공산품이에요?
음, 아, 고소한 냄새. 야, 나도 됐어, 됐어, 됐어.
음.
감자가 모로코에서는 감자가 굉장히 좋고 많으니까 이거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응. 응. 음. 옹심이, 감자 옹심이.
어, 감자 옹심이. 응. 먹겠습니다.
몰래 먹는다고?
물회, 물회.
물회.
오징어 물에 이렇게 몸통이 저런 엄청나게 큰 거야.
어, 오징어 물회. 응.
아니, 그걸 누가 잡은 거야 대체?
이거요?
응.
우리 신랑이요. <laughs>
어머, 야, 대박이다.
응, 진짜 크다
대박이죠?
응.
응.
진짜.
이렇게 두꺼워요. 싱싱하고요.
어, 다리까지 다 하니까 내, 내 몸 배꼽이 좀 밑에까지 다더라니까.
와,
이게 한 마리 딱 잡았는데.
야, 진짜 크다.
예, 이게. 응, 응, 응.
한 마리 다리 안 하고 몸통만 했는데 이렇게 양이 많아요.
한 마리. 응.
아까 불, 이거는 해놨어서 해놔서
음. 어, 이름 뭐야? 이름이? 오징어 물회야.
오징어 물에 국수 말이에다.
김 국수말이.
<laughs> 응.
오징어 물회 국수말이.
뭐 일곱 시에 오시 먹는다더니.
아유, 시원해. 시원하니 괜찮다. 너무 좋다. 음. 그죠?
음, 맛있네.
음. 해변가 산책 오는데 우리만 따라다녀 지금. 며칠 동안, 어, 며칠 동안 밥을 줬더니 완전히.
이놈이 제일 이뻐.
이야.
다리까지 아프면서.
그냥 다리가 아프면 뭐 여기까지 따라오냐?
떨어져
야, 자기, 자기 개야 전부 다?
네 개야. 열 마리.
<laughs> 열 마리.
열 마리가 있다.
<laughs> 어? 아니, 이놈들은, 야, 너네들 왜, 왜 왔니, 전부 다? 우리 안 가면 또 안 가고, 우리가 가면 또 가고.
이게 집단 집단이 집단.
어?
그래가지고
응,
김치 담으라고?
네, 이거를 육수 뿌리고 다대기를 그때그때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그래가지고 다대기를 좀 많이 해놨다가 냉동실에
음,
육수 끓여.
많이 완전히 삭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달 정도 됐나?
아, 멸치다. 응.
음.
어. 오늘 이거 갈아가지고 김치 속에 김치 양념 속을 넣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뭐,
<laughs> 가지고
차곡차곡 널었다가 한 번씩 담으면 편하니까.
음, 음, 저장용으로 예, 한꺼번에 해놨다가 아, 냉장고가 있으니까.
예. 응.
오늘은 만두를 만들어 먹기 위해서 새우하고 일단은 소고기 간 것을 샀습니다. 야채를 넣어 가지고 만두를 만들려고요.
자기 주려고 <laughs> 만두
이것은 김치만두, 저것은 소고기 만두, 이것은 새우 만두. 세 가지 만두를 만들 거예요. 별의별 것 다 만드네 진짜.
크게 한 것은
어, 이것은 어, 근데 무슨 경기 활동으로 찌는 건가?
응. 이 밑에 무엇을 얹어놨어가지고.
올려가지고 이거 쪄가지고 유럽 나가서 먹어야 되겠다. 냉장고에 담아가지고 가야 되겠네. 올려가지고. 이거 만두도 이쁘게 잘 빚었네. 내가 내가 빚은 거 마냥 그래.
언니가 언니가 언니가.
그래, 어, 이거는 어, 똑바로 됐네.
응. 형님 여기 모로코 와가지고 매생 입고 먹은다고 상, 상상이 나섰냐고.
응.
이 굴,
그 굴매, 굴매서 그걸.
음, 굴매 아니 뭐 굴 이거 한 어, 이거 만들라고.
네, 감사합니다.
응.
아유, 세상에 말을 그렇게 이쁘게 하니 원.
그거에다가 또 이거 이것도 오늘 김치 담으셨죠?
자,
네.
이거 알타리, 이거 알타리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이것을.
이게 김 그거 남은 거 있으면은
음, 음, 음,
음.
김가루 넣어서 먹어도 돼요.
음, 음.
김가루 넣어가지고 제대로 해 먹구만 우리가 지금.
마린동.
야. <laughs> 이건 군만두.
응.
이건 군만두 오늘 또.
오늘은. <laughs>
음. 이건 찐만두. 이거야. 아보카도 샀어요.
네, 아보카도 네 개 샀는데 이십 드람 달러네.
이십 드라이머는 우리나라 돈으로 이, 이십, 뭐 이천 원이다. 삼천 원 같이네.
삼천 원.
응, 네 개.
오, 백반.
오늘, 오늘은 뭐라고?
오늘 백반.
백반? 백반?
백반이었어? 나는 무슨 고기 쌈 싸 먹는 줄 알았는데.
오늘 백반이야.
오, 김.
어, 그 오뎅, 오뎅 절임도 있고.
난 이거 처음 봤어. 김국이라는 거는 처음 들었다.
음,
왜?
나는 난 안 먹어봤어. 처음 먹어보네.
영주 초원에 있어서 그렇지.
네.
<laughs> 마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은 육개장. 네.
여기 생선 있어요.
생선이 고등어, 새끼 고등어를 사가지고 숨, 숨어가지고 안 보일 거야.
숨어져 있어요.
<laughs>
드세요.
놔두면 고기 나옵니다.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조림.
와, 무시.
음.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laughs>
자기 신랑부터.
이제 만들어 있는 빵 하나가 우리나라 돈으로 백오십 원입니다. 음. 빵 맛있어요?
맛있어요. 바로 한 거라.
음. 오늘은 짬뽕, 비가 오니까.
좋아요, 지금?
네.
응, 비와.
좋아?
어.
비가 와서 짬뽕이에요. 오늘은 비가 와서 짬뽕을 해 먹습니다. 오늘 또 짬뽕.
그래도 자는 자는 짠 부딪히는 맛에. 감사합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짠. 짬뽕. 일요일날 만들어 먹는 짬뽕. 어, 우리 알타리 김치. 음. 무슨 백숙이죠? 예, 아니, 아니.
한방백숙입니다.
그 칠면조인가?
칠면조 백숙.
음, 칠면조 닭다리 그 사서 한번 한번 먹어보세요.
예. 어, 나중에, 나중에 밥, 밥을 말아가지고 드시면 되고.
근데 담백하기는 담백한 것 같아요, 이게.
칠면조.
응.
오늘은 갈치조림하고 계란말이.
경치는 좋다. 석양이.
어?
석양 경치는 좋아. 해지는 석양이. 경치 끝내준다.